야, 에스컬레이터가 미쳤어.
여기저기 열심히 두리번거리네.
음. 유성.
비비! 짜잔! 저희 유성비비가 광주에 여행을 왔어요.
맞아요.
이곳은 국립아시아 문화의 전당인데 아시아 문화의 복합문화예술공간이에요.
오.
이곳에서 무료 전시와 체험거리들이 많다고 하니까 아시아 문화의 전당이 이렇게 지하에 있어요.
오, 맞아.
지상 여기가 일 층이라는 거.
야, 에스컬레이터가 미쳤어.
이걸 타고 내려가면 지하로 가는 거예요.
오. 야, 너무 이쁘다.
근데 멀티 스크린이 천장에 있어가지고 영상 스크린을 계속 봐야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연결돼 있어.
오, 멋있다. 이거 지금 시간 도둑인데? 이거 좀 천천히 가면 안 되나?
오.
<laughs>
<laughs>
이곳으로 가면 문화창조원과 연결이 된대요.
오.
문화창조원에서는 다양한 전시를 하고 있대요.
오.
이곳은 세네 시가 되면 빛이 이쪽으로 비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자가 져서 멋진 경관을 선사해요.
맞아요.
여기 포토존이래? 이거 보여요?
야, 이게 뭐야?
이것이 안테나 모형의 공공미술 작품이래요.
오.
여기가 이렇게 의자가 한 네 군데 다섯 군데 있는데 작품에 앉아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오.
체험형 전시인 거예요, 작품.
신기하다, 이런 거는.
이거 말고도 공공미술 작품들이 문화의 전당 곳곳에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여기 포토부스인데 무료로 인업까지 해주네.
어, 우리 한번 찍어보자.
어, 어떤 거? 하트, 이거 할까?
우와, 이렇게 나눠 가질 수 있게 센스 있게 두 장씩 나와요.
우와. 오, 좋다.
오빠 한 장, 나 한 장?
아, 우와.
지구의 시간이라는 이 전시는 지구의 연대기를 모티브로 한 다양한 미디어 아트 작품이래요.
음. 이야.
이렇게 지구의 시간이 무료 관람이에요.
아.
우와! 입구의 바닥에서부터 이미 시각적으로 시선을 확 사로잡아요. 여기 바닷속이에요.
오. 그렇네.
위에서 내려다보니까 그 느낌이 또 다르네요.
어.
멋있다. 진짜 파도 속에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아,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하늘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오.
우와! 하늘의 모습! 지구의 시간! 우와!
우와.
음성이 이미지로 출력이 돼요. 와, 신기하다.
오, 진짜 신기하다.
와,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네.
이야, 여기 이쁘다.
이 주인공 비비런에게 다가오면 파괴된 환경을 회복시켜주는 퍼포먼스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래요. 내가 가는 길마다 꽃이 되어라.
오.
어? 꽃이 안 피나?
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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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다.
무료 체험 전시 이런 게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우와. 이요.
우와, 처음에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이 색채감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쓰고도 달콤한 주제인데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 다루는 작품 전시래요. 아, 와, 아, 빨간 스카프로 사회주의 체제의 탄압을 함축하고 있는 거래요.
아.
여기 또 무료 전시가 있어요. 아쿠아 천국이라고 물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야.
물을 이렇게 시각예술로 표현하고 있는데, 오, 진짜 입체적인데?
오, 진짜, 진짜.
<laughs>
어, 계단으로 내려가?
아하하, 신기하다.
우와, 이런 거 뭐야, 아이쿠.
오, 이렇게 열 개의 이야기로 구성된 팝아트북이래요.
증강현실인가 보다.
와, 예술을 하고 있어. 사람이 나타나더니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어.
이 작품 이름이 무의식의 원형이래요. 이 동그란 구가 물의 순환이라고 하는데 조금 추상적이어서 도슨트 투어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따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신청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야, 이게 뭐야, 아이쿠. <laughs>
물의 파동과 순환을 보여주는 거예요. 작은 창을 통해서. 두 개의 창.
어.
이게 제주 산호뜨기래요. 제주 바닷속에 사는 생물들을 뜨개질로 이렇게 표현한 건가 봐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문화정보원은 아시아의 문화를 연구하고 수집하고 전시해서 우리 이용자들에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이에요. 이 안에 라이브러리 파크도 있으니까 우리 한번 재미난 경험을 해봐요.
오. 아, 엄청 넓어.
공간이 지하라는 게 전혀 진짜 믿기지 않을 정도로 채광이 너무 좋아요.
오.
멀티미디어 전시를 통해서 체험형으로도 경험해 볼 수 있대요.
오.
이곳에서는 라마야나의 길이라는 무료 전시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시아의 대표적인 대서사시래요.
맞아요. 오.
이 태블릿으로 우리가 가상 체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라마 왕자의 모험 지도에서 찾아보세요. 라마 왕자의 모험 지도?
오. 아, 여기서 찾아오라고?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생겼어! 어, 이렇게 미션을 수행하면 다음 챕터로 넘어가요. 어, 뭐 능력이 생겼어? 뭐야?
실제로는 이래.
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아.
모든 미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야, 다 했어.
이야, 다 했다! <laughs> 사진 촬영 하시겠습니까?
어, 찍혔어.
네. 찍혔어?
야, 여기 브이알 체험도 할 수 있네.
오, 신기하다.
오, 야, 재밌겠다. <laughs> 이런 게 재밌지.
닌자 같은 진짜 지금.
왼쪽으로 한 칸 올라오세요. 네, 앞에 손잡이 있습니다.
반복이야, 손잡이.
여기요. 제 통고난이라는 건축물인데요.
<laughs>
우와.
전당에서 쓰리디로 재현한 이 건축물을 지금까지 올라가서 보고 내려온 체험하실 거고 이, 삼 분 정도 소요되세요.
오빠 시선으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어, 이건 막 삼백육십 도야? 저 안에서 실제로 보는 거야.
우와, 여기는 멀티 스크린들이 참 많구나.
음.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스크린이에요. 나 여기서 찍으면은 스리랑카에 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와.
아시아와 관련된 모든 정보들이 수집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
어, 우리나라도 아시아잖아? <laughs> 우리나라 거는 없나? 여기는 대나무 정원이에요.
아, 오, 그렇네.
진짜 실제 대나무를 여기서 식재를 하고 여기 위엔 자연 채광이 엄청 쏟아져서 지하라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오.
응?
어,
휴게 공간이야? 나름 쉬고 있었지.
음, 이렇게 되네.
<laughs> 라이브러리 파크인데 여기는 북라운지예요.
<laughs> 아,
이곳에 책이 진짜 많잖아요.
아,
이곳에는 아시아와 관련된 육만여 권의 책이 있대요.
우와.
엄청 방대해서 <laughs> 볼 책이 너무 많아.
어,
여기 북라운지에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들이 엄청 다양하게 있어요.
맞아요.
혼자서 차지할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도 있어요. 근데 거기는 이미 만석. 이곳에서는 ACC 투어라고 해설사와 함께 전당 곳곳을 다니면서 설명을 들을 수가 있어요.
어,
와, 너무 멋있다!
야, 멋있다.
와, 여기 하늘마당이에요.
어,
우리 옆으로 잔디가 엄청 펼쳐져 있는데 피크닉 장소로 유명해요.
어, 맞아.
우와, 저기 사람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
어.
우와, 엄청 커.
이게 비티에스 알엠 인스타그램에 나왔던 설치 미술이 이곳 아시아 문화의 전당에도 있는 건데 바로 이거래.
어, 엄청 커. 그래서 요즘 이것 때문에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laughs> 어, 완전 고인돌 같아, 고인돌.
엄청 커.
이게 매직 마운틴이라는 작품이래.
어. 여기 보면 이 손은 왕두 작가의 승리라는 공공미술 작품이에요.
오,
오일팔 사건의 승리의 V라는 의미와 함께 손가락 두 개가 뼈인데 왜 그럴까요?
어, 어, 저게 두 개가 왜 그러지?
어, 그거는 숭고한 희생을 뜻한대요.
아, 야,
이곳은 민주평화교류원이에요. 옛 전라남도 도청인 곳인데 이곳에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었던 역사적인 장소예요.
어, 아, 그렇구나.
지금은 복원사업으로 인해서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네?
아, 좀 아쉽다.
어, 여기가 천구백삼십 년 일제강점기 때 한국인 건축가에 의해서 설립이 된 거여서 역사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문화재로 지정이 됐어요.
아,
지금 종이 울리잖아요.
어,
다섯 시 십팔 분이 되면 종이 울려요.
오,
분수가 그 시간에 바로 동시에 가동이 돼요.
야, 분수 멋있다, 이프.
어, 어, 되게 의미 있다. 다섯 시 십팔 분 되니까 정확하게 이 시계탑에서 종이 쳐요.
어, 어, 어,
알람. 오일팔 사건 당시에 희생되신 분들을 추모하기 위함이래요.
아, 어, 아, 이 작품 너무 이쁜데, 와이프?
잔디 산책이래. 지구와의 화해. <laughs> 너무 독특하고 귀여워서 눈에 들어왔는데 오늘부터 설치할 예정인가 봐.
아, 진짜?
어, 담쟁이 넝쿨이 건물을 다 감싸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의 작품 같아.
어, 맞아, 맞아.
자연인 것 같아요. 배롱나무 아래서 쉬고 있는데 곳곳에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아시아 문화 광장인데 그늘 쉼터도 약간 아시아적인 요소를 가미한 느낌의 그런 쉼터예요.
어, 그렇네.
여기 봐봐요. 이미 예쁜 자리는 사람들로 꽉 찼어.
야, 드디어 비었어. <laughs> 아, 이야.
여기 앉아볼 수 있는 거야? 지금 여기 보이는 미디어 월이 칠십오 미터래요. 지금 낮이어서 이렇게 부분만 보이는데 밤이 되면은 이 전체로 형형색색의 빛이 들어온대요.
오. 아, 이야, 아이쿠.
이곳 아시아 문화의 전당에서 다양한 전시도 보고 체험할 수 있어서 오늘도 알찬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하루 시간 때우기 정말 최고의 장소! <laughs>
최고장소.